장관님, 이제 곧 발표하는 부동산 대책에 주택담보대출 한도 육억에서 더 낮아집니까?
예. 아직 뭐 정리된 내용이 불가피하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.
규제 지역은 늘어납니까? 전세대출에 디에스알 적용합니까?
국토부 장관이 금융 문제는 일단 기재부가 먼저 검토하는 게 순서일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보유세는 올립니까? 이번에 수요 억제 대책이라고 말씀하셨던 육이칠 대책으로 서울의 열한 개 지구 아파트 매매 가격이 문재인 정부 시절 고점 돌파한 거 아시죠? 이게 수혜자가 정작 따로 있었더라고요. 대통령실의 비서관 중에 서울 수도권에 사는 재산신고 대상 공직자 스무 명을 조사를 해봤습니다. 집값 상승 내역인데요. 정권 출범 석 달 만에 평균 일 점 육억이 올랐습니다. 민정수석 오억, 경제안보 비서관 삼 점 팔억, 부동산 정책 컨트롤하는 국토교통비서관 삼억, 일 점 육억이면 말이죠. 우리 국민 일 인당 일 년 내내 땀 흘려서 버는 평균 소득의 세 배를 불과 석 달 만에 달성을 한 거예요. 부동산 대책이라고 했지만 정작 집 없는 분들은 피해를 보고 대통령 측근분들은 재테크에 성공을 한 거죠. 이재명 대통령님 평소에 불로소득 그렇게 비난을 했었는데 결국 측근들이 불로소득을 거둔 거 아니냐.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부동산 정책이라는 게 한두 달 새에 정, 정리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.
대책을 지금 거의 한 달여에 한 번 꼴 나오고 계세요. 문재인 정부 때 기록이 이십팔 회 정도 되는데 이러다가 기록 경신하게 됩니다. 장관님, 정책에 대해서 신중하게 성찰해 주시길 바라고요.